안녕하세요. 와사비입니다. 창원대학교 안을 드라이브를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창원대 정문일 것 같네요. 들어갑니다. 자, 메인 광장 같은 게 보입니다. I love you, 창원 University 인 모양입니다. 짠짠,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창원 National University 절대 서행 30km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들이, 아이고, 산책하고 있네. 개 산책. 동백관을 지나서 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중간중간 공원 같은 곳도 많이 보이네요. 자, 와, 넓다. 자, 여기는 뭐 학생회관이네, 학생회관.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공동실습실험관, 산학협동관 51호관이 보이고 다 연결되겠죠. 저는 32호관을 네, 갈 겁니다. 조금 일찍 와서 드라이브 중입니다. 자, 와, 넓다. 저는 조그만 <laughs> 작은 학교를 다녀서. 와, 여기는 산학협동교육연구관이네요. 무슨 오르막이 있어. 짜잔. 슈. 오, 스마트 팩토리라고 있네. 무슨 스마트 팩토리. 여기 차들이 많네요. 일요일인데. 여기는 무슨 산학협동이니까 무슨 공장 같은 것들을, 에너지 연구동도 있고 뭔가 연구해가지고 뭘 만들어내는 공간인가 봅니다. 오, 저기서 다시 돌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어디로 갈 수 있나? 진입금지. 여기는 진입금지 one way네요. 자, 그럼 이쪽으로 나가볼까요? 돌려나갈 필요는 없네요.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쭉 길을 잃겠어요. <laughs> 넓어서. 짜잔. 제2공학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2공학관입니다. 국립창원대학교. 자, 국립창원대학교입니다. 여기는. 자, 교직원, 여기도 진입금지. 교직원 전용 주차장도 보이고, 여기는 사무실 같이 그런 공간인가? 잠시 서서 보겠습니다. 여기 무슨 공간인지. 공과대학인 것 같아요. 눈이 나빠서 잘 안 보여요. 짠. 알고 보면 같은 곳을 계속 뺑뺑이 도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맞죠? 뺑뺑이 친다는 표현을 저의 자연스러운 표현이지만 이제는 아름다운 표현들을 좀 써야 되겠지요. 네. 한 곳을 돈다. <laughs> 여기는 공학관 제2학생회관. 여긴 제2학생회관. 일로 가볼까요? 지금 일요일이어가지고 아직 방학인가? 개학했나 학생들? 9월달에 개강하겠죠. 개학이 아니라 개강이라고 하죠. 자, 어저께 8시 반부터 한 5시까지 주차했는데 주차요금 5,000원이었어요. 5시 좀 넘었지? 다시 넘었는데. 자, 여기는 가온홀이라는 곳이네요. 가온홀 왠지 막 결혼식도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오케이, 가온홀을 지나고 있습니다. 짜잔, 다시 Biotech Research Building이 저기 있습니다. Biotech Research Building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아, 저기 조기 축구회 같은 <laughs> 약간 어르신들처럼 모였어요. 축구를 하고 계시고. 자, 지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내가 길을 잃어서 제 시간에 가지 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조기 축구회 하는 걸 한번 촬영을 한번 잠시 해볼까요? 자, 여기는 운동장입니다. 저기 아까 말한 가온홀 테니스 코트도 보이는 것 같네요. 네, 자, 조심조심, 조심조심. 그대로 다시 백을 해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는 자연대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벌써 6분 지나갔네요. 아, 체육관, 여긴 또 체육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체육관입니다. 넓죠? 넓네요. 여기가 여기 어저께 제가 들어왔던 입구일 수도 있겠네요. 아니네. 아까 들어왔던 그 입구네. 맞죠? 그 입구예요. 그 입구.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작가는 오른쪽으로 갔는데 왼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는 무엇일까요? 큰 버스가 주차되고 도서관. 아, 저긴 도서관 건물입니다. 도서관이고, 네. 저기는 모르겠습니다. 저 보이면, 아, 이 나무들은 벌써 가을 가을 느낌이 나요. 원래는 다음 주에 와서 찍을까 했는데, 아, 다음 주에는 또 어떻게 될지를 모르니까 하고 싶은 거 그때그때 해야지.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학생회관, 평생교육원, 직장 어린이집까지 여기 있습니다. 뭔가 공사를 하고 있고요. 여긴 도서관, 캠퍼스 단순 통과 차량은 출입금지한답니다. ROTC를 모집한답니다. 대한민국의 리더, 미래 육군의 중심 ROTC. 자, 라운드어바웃이 또 있습니다. 자, 저 위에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기 뭐 어제 점심시간에 연못을 보고 왔다고 하시던데 아주 작았다는 그런 소문이 들렸지만, 와, 걸어서는 저는 못 다닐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165 학군단. 뭐 갈 수 있는 모양입니다. 가보겠습니다. 학군단이라고 아까 ROTC 그런 분들이 여기 테니스 코트도 있고, 저기 공사 중이네요. 또 돌려 나와야 되겠네요. 오, 통과 가능할 것 같습니다. 통과. 학군단. 요즘에 이렇게 많이 있나?
상촌 농원이라는 곳이 있네요. 농원이라는 곳이 있고, 여기 골프장. 직장 어린이집 방문 차량이 절대 금지. 자, 여기 어린이집. 아, 여기 돌려 나와야 되겠네요. 골프장도 이렇게 조성되어 있네요. 야, 저 연결할 수 있나? 안 돌아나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저기로 한번 통과해 보겠습니다. 자, 통과 가능합니다. <laughs> 통과 가능합니다. 와. 통과합니다. 골프장을 지나서. 골프장을 지나서. 여기 또 골프장. 결국 나가야 되나? 아, 이 주차장이네. 골프장 주차장. 짜잔. 이 골프장 주차장인 모양입니다. 여기는 여기서 돌려나가겠습니다. 여기서 돌려나가겠습니다. 괜히 들어왔다, 여기는. 그럼 저쪽으로 또 연결되는 게, 헉! 여기 또 연결돼요. <laughs> 돌려나갈 필요가 없어. 여긴 다 연결되어 있어. 저기도 뭔가 있는데. <laughs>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창원대는 여기 나가는 건가? 금계국이 이렇게 피어 있네요. 금계국이 피어 있습니다. 짜잔. 다 연결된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런 것처럼 창원대학교는 모두 다, 여기는 평생교육원입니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국립창원대학교 의과대학 설립을 하려고 뭔가 그걸 하고 있나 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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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는 어디 가야 되지? 아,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저쪽으로 왔으니까 일로 가보겠습니다. 주의 양보 운전. 아, 이 나무들은 좀 가을이 벌써 온 것 같아요. 네. 아이고, 고생했네. 한여름 보낸다고 고생했네. 나무들도 정말 오래됐다. 어? 야, 여기 아까 왔던 데예요. 네. 자, 이렇게 <laughs> 한 바퀴 돌았습니다. 제가 오늘 수업을 들을 공간은 바로 이곳입니다. 32호관. 32호관에 주차를 안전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여기 딱 주차했는데 괜찮았어요. 나무 밑에 그늘 좋습니다. 12분 동안이나 드라이브를 했네요, 저희가. 안녕! 오늘 하루 잘 보내세요.